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3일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개천절이죠. 그쵸? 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 은혜를 나누고 또 특별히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관계일까 같이 고민하는 이 아침 되기를 기대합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본문도 별로 길지는 않아요. 말씀을 쭉 읽고 이야기를 해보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참 중요한 말씀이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공감에 대한 이야기고요. 또 마음을 같이하여서 더 서로 겸손하게 섬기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선한 일을 도모하는 것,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 우리에게 참 중요한 메시지들 같아요. 솔직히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제 마음속에 드는 감정은 부러워요. 부러워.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 아, 저렇게 좀 살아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 솔직히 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잖아요. 부러우면 지는 거라고. 남들 부러워하다가 보면 내 인생은 한없이 불쌍해지고 불행해지고 하는 것 같아요. 진짜 말 그대로 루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선 뭐라 그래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 그러니까 막 힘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너도 좋은 날이 오겠지. 이런 얘기 하지 않나요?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악물고 싸워서 이겨가 아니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는 거는 우리가 보는 모든 삶의 이야기들을 사랑으로 해석하고 사랑으로 갚아주란 얘기겠죠. 여러분들은 주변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십니까? 경쟁을 하며 살아가십니까? 사랑하며 살아가십니까? 경쟁 관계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며 아낌없이 섬겨주고 세워가는 진정한 교회의 모델을 세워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말씀 안에서 그렇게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